아버지의 손끝에서 기적이 시작됐다. 아버지는 제가 어렸을 적 전파사를 하셨습니다. 가게 안에는 항상 납땜 냄새와 WD-40 냄새가 진동했죠. 그때 아버지는 기술이 좋아 일거리가 많았고 그래서 꽤 돈도 잘 버셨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기업들이 자체 서비스 센터를 세우면서 전파사 일은 점점 줄어들었어요. 결국 아버지는 건설회사로 들어가 지방 현장까지 다니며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러던 중 사우디 건설 붐이 일었죠. 아버지는 대전에 있는 상사님을 찾아가 선물도 드리고 다행히 사우디 파견에 선발되셨습니다. 낯선 사막, 모래바람 속에서 아버지는 처음엔 허드렛 일부터 하셨습니다. 그런데 현장의 발전기들이 자꾸 고장나 작업이 멈춰버리는 일이 잦았답니다. 그때 아버지가 직접 나서서 제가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하셨답니다. 처음 보는 발전기였지만 안에 녹이 슬어 전류가 통하지 않는 걸 발견하고 사포로 녹을 제거하고 WD-40으로 접점을 복원했죠. 그 결과 멈춰있던 발전기가 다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로도 고장난 발전기들을 모조리 고치셨고 상부에 보고가 올라가며 전기 기술자로 인정받아 사무실 근무까지 하시게 되셨습니다. 사막의 뜨거운 태양 아래서도 아버지는 늘 묵묵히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언어까지 배우며 구매 담당까지 맡게 되셨다지요. 그 시절 사우디 건설 현장에서 외화를 벌어오신 수많은 산업 역군들처럼 아버지는 그 한가운데서 당당히 빛나는 기술자셨습니다. 지금도 WD-40 냄새가 나면 그 시절 아버지의 땀과 열정이 떠오릅니다. 세상은 많이 변했지만 아버지의 손끝에서 배어나온 기술과 성실함은 여전히 제 마음속에 가장 큰 자부심으로 남아있습니다.